십사. 종교에서 깨어나는 자들. 불교나 기독교나 민족 종교나 이슬람교 등 많은 종교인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교인들이 종교를 믿지 않는 일반 사람들보다 먼저 깨어나 새로운 인류로 역할을 할 수 있을지요? 종교를 가진 사람들은 인간과 동식물과 지구의 생태계의 창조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다. 종교가 있는 사람들은 없는 사람들에 비해 창조자에 대한 믿음이 있고 겸손과 사랑을 간직한 경우도 있다. 기독교인이나 이슬람교인 중에서 대략 오분의 일 정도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어 역할을 할 수 있고 지도자 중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이 역할을 할 것이다. 무신론자 중에서는 이성적이면서 바르게 사는 사람들이 새로운 인류로 될 가능성이 높다. 그들의 수는 대략 육분의 일 정도라고 생각한다. 천부경의 원리와 우리 시조들의 존재를 이해하는 사람들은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 있다. 절반 정도가 이 개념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고 인류의 시조가 다른 별에 사는 인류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다. 종교인들은 큰 각성이 필요하며 기존 종교의 권력층이나 지도자를 따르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각자 자신의 열린 마음과 이성으로 판단하여야 하며 그 중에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기존 종교 중에서도 열린 마음과 지성적인 종교인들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종교를 떠나 각 개인의 문제라고 할 것이다. 개개인 각자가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